네, 안녕하세요. 입시 다모아의 이윤석 팀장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6월 평가원 모의고사를 앞두고 체크해야 될 주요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자, 오늘 촬영하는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6월 1일, 즉 평가원 모의고사가 지금 실시되고 있고, 지금 2교시까지 끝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학생들이 3교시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주제를 이제 수시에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게 될 건데, 그 전에 오재성 소장님 모시고 6월 평가원 모의고사와 또 어제부로 작년 입결에 대한 발표가 다 이루어졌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빨리 한번 알아보고 오늘 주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재성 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원교육 입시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오재성입니다.
네, 소장님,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부로 우선 작년 입결에 대한 결과가 다 공개가 됐거든요.
네네. 네.
거기서 특별히 눈에 띄는 점이라든지 아니면 소장님이 짚어줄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이제 저희가 이 촬영할 때쯤 기점이면은 아마 설명회가 대치 다원에서 6월 2일 날 저녁 7시에 예정인데요.
네.
그러니까 아마 지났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도 거론할 거 예정인데요. 입결에 대한 등등이 매년 그 어디가, 약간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프로그램인, 공식 프로그램인 어디가에서 그 네이버나 한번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학교 입학처에서 공개하기도 하지만 이제 어디가에 대한 사이트, 그러면 수시 정시가 다 입결이 공개가 됩니다.
네. 네.
예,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쭉 모니터링 했을 때요. 이미 공개된 등등의 학교도 있었거든요. 근데 뭐 서울대나 뭐 이런 일부 학교들이 의대나 이런 학교들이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안 난 학교들이 이제 입결이 정리가 된 거예요.
네.
근데 그냥 한마디로 조금 더 눈에 들어간 재미났더라 할 건 좀 뭐하겠지만 고려대학교, 특히 고려대학교는 온라인 설명회나 설명회를 통해서 공개를 먼저 했습니다.
네.
입시 결과를 공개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어디가 공개하고 입결이 안 맞아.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걸 그래서 그 이미 자체적으로도 이 입결 정리된 거를 지난 다원 설명회 때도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그래서 다른 학교도 다 좋은데요. 모니터링 쭉 해보시고 전국 대학교에 다 있는 겁니다.
네.
뭐 비단 뭐 상위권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인서울, 수도권, 경기권, 지방까지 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의학계열 다 있고요. 그런데 특히 고대가 발표 전에 나왔던 설명회 입결하고 의학계열도 다르고요.
예, 보통 70% 컷, 평균 85 이러는데 그 70% 그 입결 발표가 모든 입결의 그 공식 약속이에요.
네.
예, 어디가의 입결이 50% 70% 컷이 있는데 그 70% 컷은 추가 합격 컷입니다. 예, 추가 합격 컷인데 고려대학교 의대의 설명에서 발표한 거하고 일반 학과도 일부 그렇지만 좀 입결이 다르다. 예, 그래서 어디가 입결이 조금 더 약간 낮게 나왔어요. 예, 설명회 때보다 조금 낮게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꼭 유념하셔서 미리 설명회 때 봤던 거하고 어디가 입결을 좀 다시 한번 학부모나 학생분들은 알고 계신 걸로 맹신하지 마시고 팩트 체크를 하셔라. 그렇게 먼저 입결에 대한 부분 좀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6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학생들이 굉장히 집중하면서 지금 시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3교시가 진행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1교시 국어, 그 다음에 2교시 수학까지 지금 진행된 상태인데 난이도라든지 뭐 지금 분위기라든지 뭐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네. 지금 뭐 이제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2교시 수학까지 다 다운 받아서 체크를 해봤고요.
네.
그 다음에 과목별 선생님한테도 또 모니터링 좀 해봤고요. 그 등등인데요. 역시 매년마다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또 제각각이에요. 벌써부터 하는 말이 국어는 연계율, EBS 연계율이라거든요.
네.
연계율 상대적으로 높다는 거는 학생들이 그래도 봤던 지문, 봤던 작품들이나 작가들이 나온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덜 어색하다. 그래서 일단 모 업체나 모 부분에서 분석한 내용은 그래도 일단 작년 수능 국어가 무난했거든요.
네.
1등급이 90, 막 중점, 90점 중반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만점도 늘었고 상당히 무난했던 작년 수능이었는데 그래도 외람되지만 이 영상을 보실 때 속단하지 마실 게 수능하고 비교도 좋지만 예, 안 될 게 작년 6평하고 비교하는 게 맞아요.
네. 네.
예, 왜냐하면 물론 난도가 이 6평이 수능까지 간다고 볼 수도 없지만 반수생도 없거든요. 예, 지금 응시가 객관적으로 작년 6평보다 졸업생은 10,000명이 늘었다지만 반수생이 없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난도가 이번에 수능보다 어려웠다라고 나올 수 있지만 그렇게 접근보다는 작년 6월하고 비교해라. 9월도 9월하고 비교해라. 수능은 작년 수능하고 당연히 비교할 게 당연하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체감 등등은 약간 양분화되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땐 신유형도 좀 있고 그다음에 독서나 뭐 그다음에 문학이나 그다음에 선택 과목의 화작이나 언매로 1교시를 구분해 봤을 때 그럼에도 어느 정도 조금 훈련되지 못한 중위권으로 좀 힘들었을 것이다.
네.
그다음에 졸업생분들과 상위권들은 여전히 그래도 자기 점수를 가질 것 같다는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도 벌써부터 나오는 말이 작년에 1등급 화작 언매가 80 중후반이었어요.
네.
예, 그리고 언매가 83점으로 6월, 9월 수능 중에서 1등급 컷이 제일 낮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작년 6월 언매가 제일 어려웠던 거죠. 언매 선택을 했던 분들이.
네.
근데 지금 현재 분위기도 비슷하거나 6월하고는 비슷한 난도가 조금 그래도 있었다.
재학생들 체감이 1교시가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요. 수학은 전체적으로 약간 4점짜리 배점을 약간 바꿨어요.
네.
4점이 나오던 걸 그냥 3점으로 바꿨고 약간 이런 변형들이 좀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인 분위기가 또 수학은 약간 무난. 그래서 어느 정도 크게 학생들이 리스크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일단 2교시까지의 좀 간단하게 분석을 해봤을 때 평들이 일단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항상 학생들이 문과든 이과든 1교시 국어가 좀 어려우면 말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6평은 지난번 영상 때도 거론했지만 실험적, 신유형 이런 등등등의 느낌 분위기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현역들은 좀 조금 쉽지 않게 1교시를 풀지 않았을까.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지금 2교시까지 끝난 시점에서 이 촬영 시점이 그렇겠습니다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laughs>
그 뭐 나머지 그 과목과 이제 총평에 대한 부분은 뭐 내일 뭐 이 영상이 저희도 지금 내일 저녁에 올라갈 예정인데, 내일 저녁 이제 다원 교육에서 열리는 이제 설명회 부분에서 아마 이제 모든 과목과 그다음에 앞으로의 계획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또 소장님이 또 다 플랜을 제시해 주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본격적인 주제로 들어가 가지고요. 이제 6평이 이제 끝나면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또 나름의 학습 계획이라든지 또 이제 자기가 목표라는 대학의 입시 요강을 확인하면서 목표를 수정하거나 아니면 그의 점수가 더 높게 나왔을 때 더 높은 뭐 목표를 세우거나 뭐 이런 부분을 이제 학생들이 짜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자, 우선은 수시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 수시 그래도 아직까지 뭐 개념이나 뭐 이런 전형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 봐 소장님이 간단히 이 수시란 전형과 개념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수시 전형은 크게 4개의 메뉴라고 전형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래도 이제 수시에서 교과, 종합, 논술, 특기, 교과, 종합, 논술, 특기 이렇게 4개 큰 메뉴가 있습니다.
네. 네.
그 교과가 이제 가로치고 학교장 추천, 예, 추천 전형이라고 이제 같이 거기서 교과와 학교장 추천이라고 이렇게 묶을 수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학종, 논술, 이제 특기, 어학 특기, 소프트웨어 특기, 뭐 이런 특기들이 나름대로 이제 특기 전형이라고 이렇게 메뉴가 잡혀 있어요.
네. 네.
뭐 그냥 간략하게 그래도 얘기해드리면 그래도 역시 교과는 일반고. 그래도 아무래도 뭐랄까요, 자사고 특목보다 경쟁이 좀 덜 치열하면서 뭐 강남 8학군이나 역시 치열하지만 그래도 교과로 지방이나 예, 이렇게 교과 강점이 있는 학교 특징에 대한 선발이 교과.
네. 그러니까 학교 그 등급을 잘 받을 수 있는 일반고 뭐 이런 학생이 대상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극강 1점 초에서의 뭐 서영고 문과나 의대를 희망하는 분들 추천부터 가면서 그 다음에 뭐 상담할 때도 보면 그래도 중하위권까지도 추천 전형이 있어요.
네.
네, 뭐 다 자꾸 그냥 뭐 상담하다 보면은 아, 그 2점 이내의 학생들만 추천 전형이라고 하지 않고요.
어, 네.
그래도 보통 수도권까지도 다 추천 전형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중하위권도 추천이 있다. 그다음에 학종, 뭐 역시 저희들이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그래도 수시의 꽃이죠.
음, 그렇죠.
네, 면접도 있고 그다음에 올해는 자소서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일단 서류 넣고 그다음에 뭐 그냥 서류 통과만 하거나 아니면 면접이 없는 전형은 그냥 뽑고, 그다음에 또 이제 역시 뭐 수능 최저 있는 데도 있어요.
네. 음, 네.
보통 학종에서 의학 계열이 최저가 많은데요.
네.
그럼 최저나 이런 등등 사범대나 그다음에 뭐 교대도 최저가 있는 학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수능 최저 맞춰서 학생부 종합 전형을 넣고 서류, 활동, 그다음에 면접 이렇게 일명 좀 버라이어티 인재를 뽑는 거죠.
네. 네.
예, 다방면에 다빈체를 인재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의 학생부 종합 전형이 이 수시에서 선발이 제일 많아요.
음,
그래서 올해도 상위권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일반 중국공립까지 학교가 다 선발되고 의학 계열을 말할 것도 없이. 그다음에 논술은요. 이제 내년 고2부터 이제 고대 논술이 다시 8년 만에 부활입니다. <laughs> 예.
네.
그래서 올해까지는 그래도 뭐 일반대나 뭐 이제 연대, 서강대, 성균관대 뭐 등등등.
네.
네. 그다음에 뭐 이제 중하위권 등등도 나름대로 이제 약식형, 뭐 논술형 이렇게 가지고 예, 뭐랄까 적성고사에서 약간 변형된 게 있어요.
어,
예, 그래서 등등으로 논술이 중하위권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의학 계열도 말할 것도 없죠. 예, 그래서 경희대, 뭐 가톨릭대 이런 의대 논술 이런 등등이 여전히 논술로 선발을 하는데, 여전히 논술은 내신 반영비율이 거의 없고 논술로 거의 다 반영비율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역시 졸업생들, 예, 졸업생들이 같이 지원하기 때문에 의학 계열은 거의 막 200대 1, 막 수백 대 1 경쟁률이 높고요.
음, 음, 네. 아, 아,
왜냐면 한번 그냥 정시도 쓰지만 수시도 그냥 논술 하나 쓸까? 그리고 이제 자사고나 전국자사나 광역자사 등등의 학생들, 수능 강점인 학생들이 논술 카드를 쓰기 때문에 그래서 논술 전형이 있고, 마지막 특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제 라이센스나, 보통 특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어학 관련이나 소프트나 이런 라이센스를 제출하는 학교도 있어요.
아, 네. 음, 네. 어, 네.
상위권들은 못 내게 돼 있는데요. 어떻든 그럼에도 이렇게 자기의 과학 역량, 수학 역량, 어학 역량 이런 식으로 하고, 그다음에 대표적인 연세대학교 뭐 국제형 뭐 이런 식으로 뭐랄까요?
네. 음, 네.
특기라고 말씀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예, 어학 역량과 예, 그다음에 아까 말한 수과 역량, 예, 뭐 ISE 전형이라고 뭐 융합 통합학과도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런 식으로 특기 전형 선발을 보통 역시도 일반고 과학 중점이나 이런 학교나 외고, 그다음에 역시 과고 뭐 이런 학생들이 이 특기 전형을 좀 활용해서 쓰는 게 있다.
네. 네. 아, 아,
그래서 크게 이 네 가지의 전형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네 가지 전형에서 올해는 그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이제 예년과 다르게 조금 그 줄어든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저도 알고 있거든요.
네.
그 줄어든 그런 부분은 또 어떤 그런 서류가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 이제 아주 중요한 말씀하셨는데요. 저도 20년째 하지만 좀 뭐랄까 이렇게 패턴이 바뀌는 첫 평가 세대라고 그럴까요?
네. 네.
그게 올해 또 기수예요. 예, 무슨 말일까요? 자소서 없는 기수.
네.
그다음에 학생부 자체에서도 작년까지는 선배들이 교내대에 한 학기에 하나씩 5개를 냈어요.
네, 네.
5학기로 평가됐거든요.
네.
그래서 교내대에 5개 추리는 것도 상담 때 많이 문의가 많았거든요.
네.
뭘 낼까?
네.
왜냐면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교내대에도 미제출이에요.
네.
그 다음에 자율동아리도 미제출.
네.
그 다음에 독서도 미제출. 그러니까 사실 그냥 우스갯소리로 학생부학이 반토막이에요, 거의.
네. 네.
예, 학생들은 꾸준히 물론 활동을 다 하고요.
네.
기록은 다 됩니다.
네.
대학의 미제출이에요. 예, 대학의 미제출이니까.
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올해 이 평가 방식이 작년하고 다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교내대도 없죠. 없으니까. 그리고 자소서가 없는 것도 커요. 솔직히 자기소개서가 물론 작년도 고대나 서강대나 이런 데 원래 없었습니다. 작년도 없었는데요. 그래도 있던 학교들 서울대, 연대, 그다음에 뭐 중대 이런 학교도 여전히 자소서가 있었거든요. 학생부 종합전형에. 그럼 그것도 사실은 자기의 다른 모습을 보이는 명목이 있었어요.
네.
예, 뭐 크게 뭐 뒤집을 정도는 아니지만 근데 그것도 없죠. 그러니까 학생들은 그래서 지금도 대학들이 거론된 게 전공접합 과목, 교육과정, 예, 뭐 쉽게 말하면 시간표죠.
네.
네, 내 3년간의 5학기의 시간표가 어떠냐. 네, 내가 화학과를 넣었는데 정말 화학 관련 시간표가 맞니?
아. 네. 음.
예, 전공접합이 있고 탐독한 게 있고 선택 과목이 있고 진로 과목이 있니?
아.
이런 것들을 그게 교육과 발달 상황인데 그 항목을 더 눈여겨볼 수밖에 없다. 그건 이미 이제 대학들이 공론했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연장, 그거의 관계성, 그거의 지적 호기심의 확장, 이런 관심도, 이런 것들을 아마 더 눈여겨서 볼 것이다.
네. 음. 네.
그래서 반대로 말했을 때 이제 그 교육과정과 진로 과정이 조금 그래도 다양하게 있는 학교들은 더 평가가 긍정적이겠죠.
아. 네.
근데 여전히 고교학점에 대한 대상 등등이 가다지만 고1부터 본격적인데요.
음. 네.
그래도 교육과정에 국한되거나 FM 너무 흔한 뭐 이런 식으로 정석대로 과탐 2개, 사탐 하나 선택하고 뭐 뜩뜩뜩뜩, 그리고 그 이상 또 볼 게 없고 개인 세트도 없고 뭐 이런 등등 유연화 프로그램이라 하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아.
그런 것도 좀 없고 그러면 아, 올해에 정말 좀 빈약한 학생부와 온도 차이가 벌써부터 드러나지 않을까.
아.
예, 이렇게 교육과정과, 왜냐면 벌써 교육과정이 더 과목도 많고 하는 친구가 세특도 많이 작성되거든요.
아,
그건 당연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좀 자사고나 올해 특히 특목고나 그래도 그다음에 과학중점학교나 그다음에 학생부가 조금 더 신경 쓰는 일반고 등은 어느 정도의 이 벌써 서류 평가 부분부터 아마 평가의 질이 다를 것이다.
네, 네, 음, 네,
뭐 그렇게 올해 흐름의 가장 큰 이슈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이 부분은 좀 더 나중에 또 그 학생부 그 완료되는 그 시점에서 다시 한번 또 자세하게 다루면서 학생들이 또 어떻게 체크가 되는지 그런 것도 네, 네, 그런 것도 한번 언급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고1, 2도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